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부터는 교육사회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된 교재는 앞에 보이는 이 노란색 바탕의 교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사회학은 어떤 학문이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철학이나 심리학, 역사학, 공학, 뭐 인류학, 사회학 이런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는 학문인데, 그 중에 사회학에서 가장 많은 이론들을 가지고 와서 설명하고 있는 게 교육사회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교육사회학의 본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인 사고를 한번 가져보면, 자, 앞에 세계지도는 우리가 많이 봐왔죠. 자, 그럼 이 세계지도에 우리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아마도 이 위치에 있다는 것은 아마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이거 왜 그러냐라는 거죠. 왜 그러냐. 우리가 가르치고 배우기 위해서 편한 위치가 어디냐. 한쪽 귀퉁이에 갖다 놓는 것보다는 가운데 갖다 놓는 게 훨씬 더 학습자들이 보고, 보고 배우는데 편하겠죠. 그래서 가운데다가 갖다 놓은 거예요. 이제 자기중심적 사고라는 겁니다. 자기중심적 사고. 자, 이 그림 보시면 우리나라 지도죠. 우리나라를 부르는 명칭, 우리가 흔히 뭐 대한민국 이렇게 부르고 또 영어로는 코리아 이렇게 부르는데, 우리나라 크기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인구는 얼마냐, 역사적인 인물, 훌륭한 인물, 훌륭한 역사는 무엇이냐, 또 우리나라가 나아가야 될 미래나 방향, 국가의 꿈, 나의 꿈은 무엇이냐, 이런 것들은 다 나를 중심으로 하지 타인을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죠. 이제 그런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교육사회학을 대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학습해야 될 학습 목표는 크게 네 가지로 잡아봤습니다. 사회, 첫 번째, 사회학이란 학문의 태동 과정을 간략하게 이해하고, 그 다음으로 서구 세계와 사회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기독교의 변천사, 또 사회와 사회 변화를 연결지어 이해하고, 셋째로 사회학에서 교육사회학으로 파생되는 과정을 간략하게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교육사회학에서 다루는 이론의 개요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회학은 어디서 어떻게 출발하냐? 바로 종교개혁, 흔히 르네상스를 거쳐서 종교개혁을 거치면서 사회학이 태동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흔히 우리가 종교개혁이라고 하면 십육, 칠 세기에 유럽에서 로마 카톨릭 교회의 어떤 쇄신을 요구하면서 등장했던 개혁운동이다. 이렇게 이제 알고 있는 거죠. 자, 그 그림 보시면 이게 뭘까요? 구텐베르그가 서구에서 최초로 찍어냈다는 사십이 행 성경입니다. 금속활자본이라는 거죠. 금속활자본. 자, 근데 이것보다 칠십팔 년이나 더 앞선 우리나라의 금속활자가 뭐가 있습니까? 충북 청주의 흥덕사에서 찍은 직지가 있는 거죠. 직지. 그 이십일 세기 들어서 유네스코에서 세계 최초의 금속활자본은 직지다 해서 이제 인정을 받고 현재는 있는 상황입니다만은, 그 당시에 구텐베르그가 찍은 이 금속활자본이 사회학의 학문 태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냐, 참 연결이 쉽지 않죠. 그런 과정을 간략하게 살펴볼 겁니다. 십사에서 십육 세기경에 흔히 문예부흥, 르네상스다 해가지고 문예부흥 운동이 본격적으로 일어나는데, 그 당시에 교황들이 거대 성당 건축을 하려는 붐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대한 비용이 소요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자꾸만 이런저런 세금을 자꾸 신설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수탈, 수탈, 나쁘게 표현하면. 그러다 보니까 이 성직자 중에 한 사람인 루터가 신학자인데, 루터가 그동안 교황들이 만들었던 스물일곱 가지였던 세금에 대해서 문제가 심각하다. 폐단을 역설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구십오 개 주의 반박문을 비텐베르그 성문 앞에 발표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교회개혁, 종교개혁 운동이 이제 출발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다 배워서 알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루터만이 아니라 스위스의 츠빙글리라는 학자도 이제 종교개혁을 위해서 큰 어떤 노력을 합니다. 그게 군, 이분은 이제 군종사제로 전쟁에도 두 번 참여하면서 아, 용병이 심각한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교황들이 만들었던 변, 면벌부, 흔히 우리가 이제 면죄부 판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죠. 면벌부 판매가 문제가 심각하다. 그런 어떤 주장을 강하게 제기를 한 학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제 학자가 누가 있냐면 칼뱅이 있는 거죠. 칼뱅. 이 양반은 츠빙글리의 영향을 받아서 종교개혁에 본격적으로 착수를 합니다. 이런 교파가 우리 교회에 보면 이제 장로, 침례, 은혜교회 이런 이제 명칭을 달고 있는 교회들이 칼뱅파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교회에 대한 그 당시의 어떤 교회에 대한 엄청난 개혁주의 어떤 부름을 일컬어서 우리가 칼비니즘 이렇게 얘기를 하고, 문제점을 다 뭐 완벽하진 않겠지만 가장 해소한 어떤 종교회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근대가 출현을 합니다. 자, 이제 근대가 출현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근대가 출현하는 배경이 뭐냐? 그게 이제 중, 중세 봉건 사회가 해체되는 원인이죠. 그 가장 큰 원인으로 보통 이제 주장을 하는 게 십자군 전쟁이다. 팔 회에 걸친 어떤 성지 회복을 위한 전쟁을 하는데, 여기에 서유럽, 그 당시 이제 서유럽 병사들이 동유럽에 파병대가 갔다가 갔다 오면서 동유럽의 물건들을 많이 사오죠. 그러면서 가져와 가지고 뭐야, 물론 그 중에 약탈한 것도 있겠습니다만 가져와 가지고 서유럽에 있는 사람들한테 파는 겁니다. 그러면서 상공업이 자연스럽게 발달하게 된다. 십자군 전쟁이 무역 상업을 발달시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성장을 하는 거죠. 여기 이제 상공 시민 계층이 성장을 하는 겁니다. 그와 더불어서 그 이후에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냐면 르네상스, 흔히 문예 부흥 운동이 나타납니다. 이 영향을 발생시킨 게 뭐, 이런 현상을 발생시킨 게 뭐, 이게 십자군 전쟁이라는 겁니다. 십자군 전쟁.
자, 그 과정에서 그 이후에 좀 뭐 시기적으로 좀 더 뒤에 종교개혁이 일어납니다. 종교개혁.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루터에 와서 종교개혁이 성공했다 이렇게 보니까 천오백십칠 년에 출발해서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발표하면서 우리가 이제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성공했다 이렇게 이제 많이 배우고 있죠. 그래서 당시 카톨릭 교회의 가장 큰 주 수입원이 뭐냐? 면죄부 판매예요. 이 면죄부 판매는 뭘로 찍었냐? 목판 인쇄를 하면 쉽게 닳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금속 활자로 찍었던 겁니다. 그래서 실제 그 내용적으로 보면 루터가 금속 활자로 오백 권의 책도 이제 출판하고 그러면서 개인적으로는 엄청난 수혜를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산업혁명이 태동을 하는 겁니다. 산업혁명이라는 게 뭡니까? 생산성의 획기적인 향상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와 더불어서 사회에서는 시민혁명이 성공을 하는 겁니다. 아니, 우리가 시민혁명이라고 하면 영국에서의 어떤 청교도혁명, 또 명예혁명, 미국에서의 독립혁명, 또 프랑스 대혁명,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시민혁명이라고 보죠. 이런 것들이 성공을 하면서 근대가 본격적으로 출현하고 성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뭐가 일어나냐? 이제 새로운 학문적, 뭐 사회 변화도 물론 일어나지만 사회 변화의 과정에서 새로운 학문이라는 게 태동을 하기 시작한다. 그 학문의 태동이 뭐냐? 그 이전에 없던 학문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사회학이라는 겁니다. 오거스트 콩트에 의해서 나타난 사회학이라는 거죠.